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아, 잘못된 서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입다가 대화로 문제를 풀려고 했지만 암몬왕이 그 대화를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입다에게 내렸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입다에게 전쟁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입다에게 성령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이 전쟁이 인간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입다는 이제 길르앗과 므낫세 지역을 달아 돌아다니면서 백 더 많은 군사들을 이제 모집해서 암몬 자손이 있는 쪽, 그 진으로 나왔어요. 이제 전쟁을 곧 할 생각이죠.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때 입다가 주님께 서원합니다. 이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확실한 미래에 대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원할 때 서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친, 도망친 야곱이 밤중에 이제 꿈을 꿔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래서 그때 베델에서 하나님께 서원하기를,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제가 안전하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신다면 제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했던 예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입다가 신앙이 좋은 입다인데 왜 서원했을까요? 아마도 그는 전쟁을 앞에, 바로 앞에 두고 불안한 생각이 들어서 서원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신앙이 흔들렸다는 의미가 아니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표적을 구했던 것처럼 인간적인 불안감을 하나님께 서원함으로 떨쳐버렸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원했다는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는 서원의 내용이었어요. 하나님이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신다면 그것까지는 좋죠. 내가 암몬 자손을 이기고 무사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먼저 나를 맞으러 나오는 그 사람은 주님의 것이 될 것입니다. 오바죠, 이게. 내가 번제물로 그를 드리겠습니다. 이건 더군다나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제육 계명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사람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건 이방 사람들이나 했던 짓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사람을 제물로 드리는 그 이방인의 풍습을 따라서 그렇게 서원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내 집 문에서 먼저 나를 맞으러 나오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남자들은 다 전쟁에 나갔고, 뭐 틀림없이 아내나 딸 중에 한 사람의 것으로 봐지는데 그렇게 참 경솔하게 서원했다는 것은 잘못한 것이죠.
그런 다음에 입다는 암몬 자손에게 건너가서 그들과 싸웠다. 당연히 이겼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이니까. 암몬은 항복하고 말죠. 승전한 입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올 때 누가 제일 처음 그를 맞이했을까요? 딸, 무남독녀 외딸이에요. 춤추면서 속을 치면서 아버지를 맞이했어요. 입다는 자기 딸을 보는 순간 옷을 찢으며 부르짖었습니다. 아이고 이 자식아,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것이 하필이면 왜 너란 말이냐 하면서 주님께 서원한 것이어서 돌이킬 수 없으니 어찌한단 말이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니까 꼭 지켜야 된다는 것은 딸을 죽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물론 서원한 대로 해야 된다는 말씀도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 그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기 위해서 자기 딸을 번제물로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이죠. 그러자 딸은 아버지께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입으로 주님께 서원하셨으니 서원하신 말씀대로 저에게 하십시오. 이미 주님께서 아버지의 원수인 암몬 자손에게 복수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딸은 자기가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버지에게 힘을 주셔서 원수를 무찌르게 되신, 그렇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희생하겠다 그거예요. 자, 아, 그런데 딸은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마지막 죽기 전에 처녀로 죽는 이 몸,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서 실컷 울도록 해주십시오. 두 달 동안. 두 달의 말미를 얻어서 딸은 친구들과 더불어 산으로 올라가서 실컷 울었어요. 에, 참 입다의 딸이 그렇게 에, 참 실컷 울었다는 것은 또한 처녀의 몸으로서 죽는다는 것은 그 당시에 여자의 행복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서 대를 잇게 하는 데 있었는데 그것도 못하고 죽는다. 그게 더 비통했다는 것이죠. 두 달 만에 딸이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자 아버지는 주님께 서원한 것을 지켰고 그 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 죽었다. 아, 입다가 자기 딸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지만 또 다른 하나님 명령도 지켰어야 되죠. 살인하지 말라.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신명기 십이 장 삼십일 절에 당신들은 하나님을 섬길 때 이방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방식으로 섬겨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아들이나 딸마저도 불에 살라 신에게 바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나 딸을 그렇게 신에게 바치는 이방인들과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분명히 명령하셨잖아요. 입다는 이 명령을 따랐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기 딸을 불에 살라 하나님께 드리는 거, 그거 하나님이 안 받으셨을 거예요. 예.
그가 이제 두 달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딸이 통곡하는 그동안에 하나님께 깊이 하나님 앞에 정말 자기가 경솔하게 서원했다는 것을 죄를 용서 구하고, 그래서 좀 용서해 주셔서 이제 딸을 살려주십시오 했다면 하나님 살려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는 이 서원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금지된 것, 그것은 서원, 그런 서원은 할 수가 없다. 그 무효다 이겁니다. 그런 서원들은 죄를 짓는 올가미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그러한 것에 자신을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잘못된 서원을 아예 시작하지도 말아야 할 뿐만 아니라, 만일에 내가 드린 서원이 잘못된 것임을 알았을 때는 신속하게 회개함과 동시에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도 회개하고 딸을 죽이지 말았어야죠. 잘못된 서원임을 알면서도 그것에 묶여있는 것은 스스로 양심을 괴롭게 하는 것이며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계속해서 죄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입다의 딸을 애도하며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관습이 생겼다. 그러니까요, 이 입다의 딸을 번제로 바친 그 사건은 이스라엘 여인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큰 상처로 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살피지 않고 자신의 감정에 치우쳐서 그렇게 서원한 그것은 바로 아무리 하나님께 대한 열정을, 열정으로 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잘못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귀감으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